요.
그죠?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뽀냐아빠 티비라고 <laughs> 검색을 유튜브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는 뭐 아시는 분은 정말 다 아실, 이 벽면만 봐도 아시는 분 다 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어디일까요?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책장에, 이거 뭐 자랑 같긴 하지만 책장에 <laughs> 오래된 이 베스트셀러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가 <laughs> 예, 정말 오래된 책이죠. 이천십이 년도 책인데 이천십이 년도에 무려 우리 책에 나오는, 정말 저는 조연처럼 나왔고 우리 주연처럼 나왔던, 자, 바로 이 식당에 오늘 왔습니다. 네, 메리앤폴이고요. 자, 백육십 페이지. 우리 밥 맛있게 먹기 전에 한번 책도 한번 보고, 자, 자, 지금 이분이 지금 운영하시는 아주 유명한 로컬푸드 식당에 왔습니다. 자, 여기서 집도 직접 지으시고 이 층에서는 식당을 운영하시고 이 층에서 또 거주를 하시고, 지역에서 나오는 로컬푸드를 활용을 해서 정말 맛있는 경양식을 제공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오늘 제가 또 인근에 여기 된장 만드는 곳이 있어서 된장 만드는 live commerce 방송을 준비를 하다가 오늘 잠시 들리게 됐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예. 아, 오늘 진짜 배가 고파서 어, 너무 크게 나온, 너무 큰 거 아닌가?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닌가? 어, 아, 예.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서. 자, 여러분 저만 먹어서 좀 죄송하고요. 숟가락 혹시 하나 있으면 숟가락 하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식전에 빵이 나오는데 혹시 이 빵은 어디서? 아, <laughs> 왜 그런 표정으로 보세요?
내가 굽지?
아니, 아, 예, 아, 제, 죄송합니다.
아침마다 구워요.
예, 제가 어디, 이, 어디서 이렇게 고급 빵을 사오나 했더니 직접 구우신다고 하시네요. 네. 자, 이렇게 또 맛있는 빵, 빵을 직접 구우시는데 재료도 지역에 있는 원재료를 가지고 만드시고요. 제가 정말 우리 가족들 왔을 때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여기 와서 가족이랑 같이 밥을 또 많이 먹습니다. 스파게티 먹고 싶어서 왔고요. 여기 샐러드에 들어가는 그리고 메뉴에 들어가는 다양한 재료들이 여기 한림 지역에 있는 곳이거든요. 식당이. 그래서 한림 지역이면 일조량도 좋고 다양한 농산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다양한 농산물들이 지천에 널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생산지에서 제철에 나오는 신선한 재료를 썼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저는 이제 그게 구하는 게 어찌 보면 뭐 대형마트에서 살 수도 있지만 음, 지역에서 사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거리가 먼 셈인데 가깝기는 되게 가깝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 게 쉽지는 않을 텐데 그런 정성을 어쨌든 가지고 계시니까 이렇게 어, 좋은 메뉴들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고요. 제가 알리올리오 참 좋아하는데 국물이 좀 자박하게 나오네요. 네, 좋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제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주를 하셨고, 그리고 그 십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카페나 음식점들이 문을 열고 또 문을 닫고 했어요. 근데 메리앤폴은 지역에 좋은 식재료를 또 로컬푸드로 내고 하면서 지난 십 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어, 부침이 정말 많았죠. 여기 이 근방에. 왜냐면 여기 한담 해안로도 있고 정말 하루가 멀다 하게 식당이 생겼다가 어, 카페가 생겼다가 문을 닫고 하는 곳들도 많은데, 정말 꾸준하게 어, 그 정성과 고집을 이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여기 제 책이 다 있는데요.
볼펜 다시 빌려주세요.
이건 이천십이 년도에 나온 책, 이건 이천십오 년도인가? 십오 년도에 나온 책인데 인터뷰집인데, 여기 인터뷰했었던 분들을 모시고 제가 메리앤폴에서 어, 출판 감사회를 한번 진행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메리님께서 정말, 어, 다양한, 저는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다양한 음식들을, 어, 제공을, 물론 이제 뭐 제가 비용은 좀 드리긴 했는데 훨씬 더 다양하고 맛있게 준비해 주셔가지고 참석했었던 분들이랑 정말 거하게 재밌게 즐겼던 게 기억이 많이 납니다. 모든 재료들을 직접 또 손질하시고 재료 하나하나 만드는, 식단 하나하나 만드는 정성이 정말 대단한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지역분들도 찾고 여행객들도 찾는 게 아닌가. 우리 또 새로운 식당이 나오면 또 한번 가보고 싶잖아요. 근데 정말 오랫동안 또 좋은 집은 또 특별한 일이 있으면 특별한 일이 있-, 있는 이유로, 아니면 그렇게 일상적으로 먹고 싶을 때 찾을 수 있는 거니까 또 그 맛이 좀 다르지 않을까.
아니야, 기덕 낚시라니까. 기덕 낚시.
파스타도 있고요. <clears throat> 메뉴가 그 다음에 돈가스, 햄버거 스테이크, 케사디아, 리조또, 그라탕, 라따뚜이, 뭐 이색적이고 또 일상적인 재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좀 복제하세요.
배가 고파서 그런지 금방 들어가네요. 네.
진짜? 여기 옆에 체험 낚싯대. 거기 옆에야.
여기 한국에 있는데 어,
아니라
대도시에 살면 이렇게 신선한 샐러드를 공급받는 게 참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시골이면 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아니 지금 낚시는 지금 우리
아니, 낚시 말고 지금.
낚시대를 딱 하나
이게 뭔지 알겠어?
아니 개를 잡으면
손 주세요. 아빠를 믿어야지.
나 저거
개잡이 낚싯대? 맞아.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큰 낚싯대도 있어. 그 낚싯대랑 큰 낚싯대도 있어.
바람도 불고.
준영 거 맞아. 준영 걸, 아, 준영 할머니 엄청 엄청
근데 이물은 근데 왜 두 개밖에 안
응? 자, 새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맞아, 아기는 할머니야.
나하고 너하고 민건이하고 같이 자고 민건이하고 너하고
캔디스가, 저기 캔디스가 저를 보고 있는데, 여기는 반려동물도 같이 올 수 있는 곳이거든요.
아무나 낚시가
얼마 전에 제가 여기서 캔디스와
엄마하고 아빠랑
캔디스 좋아하는 간식을 라이브 방송도 했었습니다.
나 근데 아빠를 그러니까 엄마예요. 아빠 미안한데 그럼 낚시를 아빠 낚시 아빠 생일에 더 가까워지니까. 엄마 생일에 아빠 생일이 더 가까울까? 아빠 생일.
음,
어떻게 운동하는 거야?
코로나가 많이 심각해져서 제주 여행 오시는 분들도 좀 걱정을 하시지 않을까. 한동안 정말 꽉꽉 찼었는데
오늘은
이제 좀 걱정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어제부터는, 엊그제부터인가? 그 확진자 관련된, 제주 지역의 확진자 관련된 메시지들이 어찌나 많이 오는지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음.
이백사백만 원 먹은 거야. 옛날에. 내가 나 때문에 내가 그 라면을 좋아하니까.
전 지역에서 딱새우를 하도 많이 먹어서 오늘은 좀 새우 알리오 올리오로 준비를 했습니다.
내가 지금 육이오 막 칠십 장을 지금 근데 이거 이번에 진짜 공부 막 했어. 그래서 내가 빵에 걸렸어. 근데 내일
음.
내일은 내일 하면 일이면 진짜 내일 가야 돼. 나 그게
진짜 금방 다 먹네요. <clears throat> 와, 거의
아, 지금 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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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앞에 바로 낚시하러 가.
다 먹었고 국물까지 싹싹 지금 비우고 밥까지 말아 먹어야 될 정도의 <laughs>
아니 어제 그 김치는 그 뭐야? 먹자. 아, 마음을 내가 알아서
좋아, 좋아. 나 그거 말했어.
어, 어.
음,
집에 안
새우 완전 맛있어.
진짜.
음,
우리 안방에 그 이렇게 거울 있잖아.
비밀번호 가르쳐줘.
아, 비밀번호?
별, 별링 못 받아. 그 공구.
공구
음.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혹시 식사 못 하신 분이 계시면 정말 미안합니다.
야, 아까 야, 야, 야,
지금 아파트 위층이야?
그
음.
이 번?
삼, 영, 일,
음.
여기 가야 돼?
넣어줘, 넣어줘.
아, 너무 맛있게 먹고 있네. <clears throat> 거의 싹 비웠고 좀 늦었지만 이제는 여기까지.
그 안방에 거울 있잖아. 거울 밑에 서랍 두 개 있잖아. 왼쪽 서랍 열어보면은
아, 여러분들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어요?
그 옆에 핑크색. 어?
다들 힘드셨죠? 저도 정신없이 보냈는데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진짜 좋아하는 푸딩이 이제 나왔습니다. 후식으로 나왔는데 음, 음, 대박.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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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나도.
푸딩까지 직접 만드셔요.
오른쪽에 보면은 동그란 거.
빵도 직접 만들고 푸딩까지도.
맨 아래 칸 중에서 맨 아래 칸에 하얀색 약간 튜브처럼 생겨서 하얀색.
낚시 낚시 하는데
저의 친구분들도 여기 아마 많이 식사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맨 밑에 칸 중에 돌려보면은 어,
나도 나도 나도.
기다려.
와, 너무 맛있네.
안녕. 여기 낚시 많이 나오네.
어, 거기서 돌려.
아니, 애들 데리고
지금 그 맨 아래 하얀색
제가 배고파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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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있고
어, 그거.
배고파서 싹싹 긁어 먹고 있어요.
나도 나도.
이럴 수가.
삼촌 삼촌. 삼촌. 저도 찍을 거예요. 삼촌 낚시해야 돼요 저녁 때.
아, 예.
음. 마지막 남은 것까지 완전히 다 먹어치우겠습니다.
오늘 저랑 같이 해야 돼요. 아빠 오늘 아빠 이거 아빠 가져. 얘는 아니야. 얘는.
제가 나이는 많이 안 먹었지만 나이가 들면 바뀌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떤 부분이냐면 나이가 들면
엄마 우리 집
향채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향채. 그러니까 향이 나는, 어릴 때는 향이 나는 걸 진짜 싫어했는데 채소를 나이가 들면 들수록 향기 나는 향신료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가 뭐야? 엄마 우리
가보자.
제가 그래서 바질 농사를 짓는 겁니다.
나는 여섯 살이에요.
안녕.
얘 다섯 살이네.
다섯 살이 돼? 너보다 나이 많나 보네.
무슨 소리야? 자기 또 이제
다섯 살이.
국물까지 깔끔히 다 먹어주고.
얘, 얘 밤에 자요?
밤에 자지.
자.
안 자는 자는데 우리 멍멍이들은 별로 안 자는데.
피클까지 모든 재료를 완벽하게 다 먹어볼게요.
나 멍멍이에요? 얘요? 어디 저쪽 안 저쪽에 올라갈 수 있어요?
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
그릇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그릇을 통째로 다 비우게 되네요. 와, 이건 백 퍼센트 이럴 수가. 모조리 그냥. 자, 우리 후식을 먹어봅시다. 후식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푸딩이 후식이고, 푸딩 위에 올라가 있는 여기 까만 점 보이시죠? 이게 정말 비싼 바닐라라고 하더라고요. 자, 직접 만든 푸딩입니다. 아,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음. 어릴 때는 이렇게 물렁물렁한 이런 느낌이 조금 싫었는데, 음. 최근에 만난 <clears throat> 로컬푸드 쪽 활동하시는 분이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요리를 배운 이유가 좋은 음식을 먹어야겠다, 로컬푸드를 찾는 이유가 자존감을 좀 높이기 위해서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 정말 음식 같은 경우에는 선택지가 되게 많은데, 근데 손님들이 안 보이는 곳까지 챙기는 음식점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많이 해보게 되거든요. 나이가 들면 건강을 생각하게 되고 내 몸을 소, 소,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음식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게 되죠. 음식을 해주시는 분들께 고맙다는 생각도 들고, 그게 철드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음. 완벽하게 폈습니다. 깔끔히. 오늘 제주시의 귀덕리에 있는 로컬푸드 레스토랑 메리앤폴에서 맛있게 알리오 올리오를 먹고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가졌는데요. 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저만 배부르고 식사 안 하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여기 휴무일이 수요일날 휴무일이고, 어, 보니까 저녁에, 아, 점심 이후에, 잠시만요. 식사 시간을 봐야겠다. 오픈 시간이 열한 시부터 오픈해서 마지막 주문이 여덟 시로 돼 있네요. 열한 시 반부터 오픈을 해요. 그래서 오픈 시간은 조금 늦긴 한데 그래도 점심 식사 시간 맞춰서 오셔서 또 귀덕리의 아름다운 바닷가를 보면서 또 산책도 하고 식사 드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또 여러분 뵙겠습니다. 안녕.